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제 옆에 아주 귀한 분이 앉아 계세요. 모자도 아주 멋지게 쓰고 계시죠? 어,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명희 권사입니다.
예. 오명희 권사님은 나라 사람 마음이 굉장히 뜨거우시잖아요.
정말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laughs> 가장 크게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예. 예. 아, 예, 너무너무 귀하십니다. 그 오 권사님이 광화문에 열심히 막 집회를 참석하셨잖아요.
네.
그 어떻게 해서 참석하시게 되었는지, 언제 무렵인지 한번 나눠주세요.
예, 저는 어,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구일 국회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그 탄핵이 가결이 되었을 때 그 다음 토요일 날 동아일보사 앞에서 이렇게 집회가 있다 하더라고요.
음. 탄핵. 음. 음, 음.
그래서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탄핵은 불법이지 정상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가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그날 처음으로 동아일보사 앞으로 제가 나간 게 시초인데, 그 다음에 사람들이 그날 가니까 정말 늙은 할아버지 할머니들 많이 모였지만은 이렇게 생각할 때 보면은 지금 그게 처음 집회였기 때문에 그때 아마 서경석 목사님이 아마 그 집회를 주도했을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음. 음, 음.
그런데 그 다음에 계속해서 사람이 많이 모여지면서 정광용 씨, 박사모 회장이 시청 앞에서 큰 차를 준비해가지고 거기서 모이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매주 토요일 날, 그때 겨울이었으니까 엄청 눈도 오고 비도 오고 막 그랬는데도 계속해서 우리가 모이는 숫자가 많아져 가지고 남대문, 남대문에까지 사람들이 인파가 모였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때 그 사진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보십시오.
오, <laughs> 진짜 엄청나네요.
여기 또 있습니다.
예, 예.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네. 어, 진짜 많이 모였네요. 그러면 이때는, 예, 이것도 맞아.
예.
그러면 이때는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었나요?
그때 제가 나간 이유가 애국 목사님을 찾으러 제가 나갔었어요.
음, 음, 예,
그런데 그때는 목사님이 전혀 나, 나오시지를 아니했는데 어느 때 누구가 제일 먼저 나왔냐면은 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대법원에서 팔 대 빵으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인용이 됐어요.
음, 음, 음. 헌법재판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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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헌법, 헌법재판소 앞에서. 그래서 그때 사람이 네 사람인가 이렇게 사람이 압살을 당하고 그 차벽을 올라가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경찰이 위에서 사람을 떨어뜨려 가지고 머리가 깨지고 막 거기서 이렇게 피를 흘리고 죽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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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장례식을 신석월 목사님이 저게 장례를 인도해 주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애국 목사님을 찾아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교회가 어딥니까?
음, 음.
하니까 성내동에 그 교회가 있다 해서 제가 그때부터 그 목사님한테 쫓아갔었어요.
어.
그, 그런데 이렇게 인파가 많이 모여도 그때는 전광훈 목사님이 코도 안 보였습니다.
아니, 근데 저 목사님은 맨날 한다는 얘기가 광화문 집회는 내가 시작했다. 내가 원조다. 그러니까 다 내 말 들어라. 이러잖아요. 거짓말이네요.
거짓말이죠.
예, 예.
제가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십일부터 제가 나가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애국 목사님을 찾으러 찾으러 나갔는데도 손, 손, 그 신석을 목사님 그분만 그때 나오셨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때 정광용 씨가 주도를 했는데 마이크를 잡고 주도를 했는데 권영애 씨, 또 김경재 씨, 그때 김진태 씨도 나와서 태극기를 흔들고 연사로 나왔고 정미용 씨도 나오고 그때 여러분들이 나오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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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는데 목사님이라고는 한 사람도 안 나오셨어요.
음, 음.
그 나라가 이렇게 되는데 왜 목사님 안 나오는, 저는 너무 그게 안타깝고 왜 목사님은 나라가 이렇게 무너지는데도 가만히 계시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 돈통 때문에 싸움이 나가지고 또 팔 대 빵으로 저 이렇게 탄핵이 인용이 됐기 때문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감옥 가시고 이재용 씨 감옥 가시고 그때 손상대 씨도 가셨어요.
음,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왜냐? 그날 십이월 구일 날 전야제를 거기서 애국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밤새도록 연사들이 돌아가면서 해서 어 십이월 구일 날 그렇게 팔 일 날 저녁부터 모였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날 주먹밥을 열두 개를 해가 갔어요.
음. 음, 음.
그 사람들 먹여주려고.
음,
그래서 십이월 구일 날 팔 대 빵 하니까 전부 다 우리가 실신을 하고 손상대 씨가 어, 대법원 앞으로 진격을 했어요.
음. 아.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막 올라가면서 했는데 그때 그분들이 다 구속이 돼가지고 이거는 엽서입니다.
음, 음. 아.
이 엽서를 보내기를 시작했어요.
음.
구속된 사람들에게 그때 오백이 번인가 수임번호가 박근혜 대통령 아마 그래, 그랬을 건데 제가 지금 기억이 확실하지 않는데 우리가 막 이 사람들한테 당신은 대한민국의 보배입니다.
음.
우리가 끝까지 지지하고 응원할 겁니다. 또 이 불법이 불법 탄핵이 언젠가 밝혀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당신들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남대문 심지어는 어 이렇게 국경일 되면 서울역까지 사람들이 태극기 성조기 그리고 그 집회가 끝나면은 명동으로 을지로로 우리가 행진을 다 했어요.
음. 음. 예.
그런데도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입 딱 다물고 이 사진을 누가 찍었냐면 미국에서 이 사진을 공중에서 찍어줬다 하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때부터 애국운동을, 그러니까 올해 지금 제가 칠 년째 애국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셨구나. 예. 근데 왜 그 전광훈 목사님이 중간에 다 가로챘죠?
그래서 어느 날 삼일절에 동아일보사 앞에서 집, 그런데 이제 이 정광용 씨랑 이런 분들이 이 돈통 때문에 깨져가지고 싸움이 깨져가지고 사 분 오열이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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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원진 씨가 어느 날 나타나가지고 서울역 앞에서 모이고, 일파만파가 면세점 앞에서 모이고, 또 국본이 대한문 앞에서 모이고, 또 종로에서 모이고, 또 하여튼 이렇게 태극기가 다 쪼개지니까 우리가 토요일마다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면서 우리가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들던 태극기를 우리가 잠시 멈췄어요.
음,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예.
멈췄는데 삼일절인데 어 저게 동아일보사 앞에서 또 대형 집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태극기 들고 나갔었어요.
예.
그랬더니 그때 전광훈 목사님이 나타났어요.
아, 그 틈새 노리고 그냥 집어삼켰군요.
예. 그런데 제가 항상 어머니였어요.
어. 예.
왜 이렇게 정광용 씨가 나올 때는 전광훈 목사님이 어, 코빼기도 안 보이고, 전광훈 목사가 나와서 이렇게 할 때는 정광용 씨가 코빼기 안 보이고, 저는 그것이 너무 의문스러운데 제가 김재현 목사님 유튜브를 보는데 제가 그 해답을 찾았어요.
음, 음. 음. 야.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어, 정광용 씨가 박사모 회장이니까 이 마이크를 붙잡고는 전광훈 목사님한테 절대 안 줬답니다.
음, 음.
저는 그런 사실을 모르는데, 그러기 때문에 그때 서로가 마음으로 앙숙이 된 거예요.
음. 음, 음, 음.
마이크를 안 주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어디든지 가면 마이크 잡고 싶어 하고 어디든 머리 대고 싶어 하는데, 아 자기에게 마이크 한번 안 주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정광용 씨가 시청에서 그 많은 인파들이 모였을 때는 전광훈 씨는 나타나지 않고, 정광용 씨가 구속이 되니까, 돈통 때문에 구속이 되니까 그때서 기회를 포착해가지고 전광훈 씨가 나, 목사가 나온 거예요.
음. 아. 그 전광용 씨가 이제 힘을 가지고 있을 때는 뭐 얼씬도 못하고 영향력도 없었는데 감옥에 간 그 틈을 노리고서 그렇게 찬탈한 거군요.
예. 얼씬도 못했죠. 예. 네. 예, 예. 근데 그 제가 그 이유를 몰랐는데 김재현 목사님이 유튜브에서 음.
에.
박근혜 대통령 만들 때에 그 두 분이 알력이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게 우리 애국 태극기 집회에 이게 진짜 그냥 퍼즐이 마, 맞춰지는 거예요.
음. 야, 에.
퍼즐이.
저도, 저도 좀 맞춰지네요. 예. 아니, 그,
그래서 그때 이 제가 이 사진을, 이 엽서를 지금 제가 왜 간직하고 있느냐.
음.
이게 어느 땐가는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의 시초가 아니고 애국 집회의 시초가 아니고 이 증거물을 보여주면은 이때 전광훈 목사님 여기 어디 있습니까?
음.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알 사람 알 얘기들인데 어떻게 공개로 거짓말을 뻔뻔하게 한대요?
그리고 또 거짓말 한 가지 하는 거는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송기태 목사님, 지금은 고인이 되셔서요.
어, 예, 예. 음, 음.
쌍문동의 쌍, 저게 쌍문동의 산성교회라는 그 교회 송기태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이성봉 문래동 성결교회 이성봉 목사님이 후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음.
근데 그분한테서 제가 계시록도 다니엘도 배우고 이 성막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때 칠 대 절기, 칠 대 제사, 칠 대 절기 제사 기구, 성막의 기구, 그 이야기를 책으로 쓴 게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책에 그대로 나오는 것을 전광훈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바울 이후로 깨달은 사람이 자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야.
아니 지금 그 책이 있잖아요.
자.
임마누엘 계시라고 우리 집에 가보예요.
예. 예.
저는 그 책을 죽을 때까지 갖고 다닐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써놓은 책을 가지고 본인이 만들어냈다고 본인이 받, 계시받은 거라고 거짓말한 거군요.
왜냐면 예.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저희 남편도 남편도 듣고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제가 그 교회를 데리고 다니면서 그걸 다 배우, 배우게 했어요.
야. 네.
그러는데 칠 대 절기가 그대로 그냥 제가 그 오늘 책을 못 가지고 왔는데 그 책을 한번 가져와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아, 나중에 한번 더 하셔야 되겠네요. 아니, 맨날 그 초청자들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 최고다. 칠 대 명절 설교 한번 들어봐라. 남의 것, 그 표절을 해놓고는 자기가 계시받은 것으로 포장을 했네요.
그러니까 아, 그 자기도 막 이렇게 깨달았다 하면은 저는 이해가 가는데 바울 이후로 이렇게 깨달은 사람이 전광훈 목사래요.
예. 예, 예. <laughs>
그러,
이천 년 만에 처음이래잖아요, 본인 입으로. 예.
그러는데 우리는 천구백구십 년 벌써 우리는 다 그때 공부하고 마스터 했어요.
예. 음,
아 그러는데 도대체 저분이 왜 저렇게 거짓말을 하나. 제가 이 책을 가지고 가려고 하다가 어떤 선교사님이, 그 일본의 선교사님이 그 책을 좀 자기가 보여주겠대요.
예. 음.
전광훈 목사님한테 하루만 빌려달라 그래. 내 이 책 잊어버리면 내, 나는 내 목숨이나 마찬가지다. 나 안 빌려주겠다 하니까 한 번만 자기를 믿고 빌려달라 해서 제가 빌려줬거든요.
예.
그래 그 다음날 받았는데 그분이 가서 보여주는지 안 보여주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음, 언제 그 책을 한번 찍어서 보여주시든지 저를 직접 보여주시든지 하면은 그 방송 가지고 한번 비교해 가면서 나누면 되겠네요. 자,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어쨌든 전광훈 목사님이 그냥 숟가락 얹은 게 아니라 그냥 통째로 숟가락을 뺏어버렸네요. 다 밥상을.
기회를 포착한 거예요.
예.
기회를 포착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원조라고 시조라고 자꾸 떠드는 거고. 그러면은 거기에 일단 합류를 해서 함께 움직였었는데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뭐 이게 떨어져 나가게 되는, 예, 계기가 있잖아요.
예. 그거는, 그거는 왜냐면은요.
예. 음.
제가 사월 십오일 날 국회의원 선거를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나라 크면 나오, 들어가라 크면 들어가고, 헌금해라 크면 헌금하고, 철야해라 크면 철야하고, 금식하라 크면 금식 다 했잖아요.
음. 음. 예.
얻은 게 뭐가 있어요?
음.
빵명 빵명 국회의원이 맨날 거짓말하고.
예. 맨날 거짓말이죠. 이번에 예수님 재림하지 않으면은 이번에 다섯 석은 확실하다. 또 김문수 합류하면 이십 석까지 된다. 정치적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문재인 끌어내린다. 어, 임기 내 끌어내지 못하면 대한민국 지구상에서 사라진다. 전부 다 사기치고 거짓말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사월 십오일 그 선거 결과를 보고는 아, 이분이 거짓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지 않는다.
음. 그죠?
아, 이분은 이제 끝났다.
음, 아, 아,
제가 스스로 그렇게 했어요. 전광훈 시대는 끝났다. 그 시월 삼일 날 그 많은 인파가 모였지만 국회의원 한 명도 못 만들어내는데 그 있으면 뭐합니까?
음. 그리고 맨날 자기가 선지자라고 하면서 선지자가 뭐 이렇게 틀려요. <laughs>
선지자가 그렇게 거짓말하면 됩니까?
그죠? 안 되죠. 예.
평신도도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계시록에 거짓말하는 자는 못 들어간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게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인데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술객들과 음행자들과 거짓말을 지어내는 모든 자마다, 거짓말을 지어내는 모든 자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라.
천국에.
예, 성경이 딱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더하면은 재앙을 더하고 빼면은 생명에서 뺀다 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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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에 기록된 것에 더하면은, 음, 음, 음,
아니 자기가 자기가 하나님하고 동급이다. 성령의 본체다. 아니 이 두 개를 갖다 한 개를 하면 한 개 해야 된다. 음. 자기 앞에 쪼개져라.
음,
이거는 자기가 보좌를 붙잡고 있대요.
음, 정신 나간 거죠.
또 뭐 하나님 까불면 죽는데 이런 말은 우리가 농담이라도 못해요.
어. <laughs> 그죠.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우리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음, 음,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인.
음, 음.
사도 바울, 사도 바울도 죄인 중에 계수를 했잖아요.
그럼요.
아, 그럼 자기가 사도 바울보다 더해요? 그리고 자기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보좌를 이렇게 붙잡는다는 것은 이거는 참남된 말입니다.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참남된 말.
예.
예? 이거는 인간이면 할 수 없는 말이에요.
그럼요.
그런 말을 하는데 아멘 아멘 하니까 난 도대체 그 사람들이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예, 예. 그 가스라이팅 된 거예요. 제가 사실은, 사실은 감정적으로 전 목사님을 이렇게 공격하는 거라면은 벌써 중단했을 겁니다. 근데 이게 감정적인 게 아니라 진리에서 벗어났고 말씀에 어긋나고 배교의 길로 들어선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영혼들을 멸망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지금 교회 옆에서 데모를 하는데 데모하는 이유 중에 뭐냐? 지옥 간다고 했다고 제가. 그런데 진짜로 말씀에 어긋나는데 하나님 자리에 올라왔는데 그거 따라가면 지옥 가요.
그렇죠. 천번만, 천번만 한번 가죠.
예. 그, 그 영혼들 불쌍해서 끄집어내려고 그러는데 그런다고 지금 저 데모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권사님은 참 개-, 대단하신 게 딱 분별을 하셨어요.
저는 광화문도 아무리 대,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했다 하더라도 탄핵감은 아니에요.
예. 그럼요. 음.
그래서 제가 나간 거예요.
음.
저는 제가 태어나고 처음으로 나는 그 집회라는 데 가봤어요. 나는 집회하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음, 음.
거기 가니까 이 언론들이 거짓말을 한다는 것을 저는 처음으로, 아니 언론이 거짓말을 하나, 저는 처음에 처음으로 그걸 거기 가서 느꼈는데, 우리가 그때부터 제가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대부, 국회에서 탄핵이 가결된 그날부터 제가 이거는 우리 잘못이다.
음, 음, 음. 음, 음. 음.
누가 목사님이 나와서 이거 우리가 회개하자.
음, 음.
어? 이런 목사님을 찾으러 나갔다니까요.
예, 예, 예. 사실 그때 광화문에서 문재인하고 쌍욕하면서 끌어내린다 그러기만 할 게 아니라 전부 그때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어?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기쁘시겠더라면은 하나님이 진작 대한민국 좋게 바꿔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요.
예. 우리 권사님 그러면은 어, 불쌍한 자리 너무 안타깝잖아요. 전광훈 목사님 추종하는 사람들 보고 한마디 좀 해주세요.
성경, 성령 폭발은 여러분 어디 가서 뭐 폭발, 폭발해라 폭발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말, 하나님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깊이 참 묵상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져요.
음. 음. 아멘.
어디 가서 성령 폭발, 그거는 여러분 잘못된 신앙입니다.
<laughs> 그렇죠.
우리 신앙의 기준은 말씀이에요.
예. 말씀이죠.
말씀이 복이라고 하면 복이고 저주라고 하면 저주고 말씀이 멈추라고 하면 멈춰야 되는데 어디 가서 성령 폭발, 그거는 여러분 사기 당하는 겁니다.
어. 그럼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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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이 성, 말씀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이나 디모데후서 말씀이 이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어?
예. 삼 장 십육 절. 예. 네.
성령의 감동을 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읽으면은 그냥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져요.
음, 음.
충만해지면 그게 폭발이지.
음. 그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듣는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거든요.
네.
그 다음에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렇죠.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 누가복음 십일 장이죠.
그렇죠.
아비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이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으시겠느냐, 이런 거예요. 전광훈 말에 복종하면, 전광훈 앞에 쪼개지면 성령이 팡팡 밀고 나온다. 이거는 무서운 배교적인 소리죠. 예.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안 되죠. 예.
우리는 주님 앞에 쪼개지고 주님 앞에 우리가 참 완전히 엎드려져야 돼요.
음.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주님 앞에 자랑할 게 요만큼도 없어요.
그럼요. 예.
맨날 내가 내가 내가.
<laughs> 교만이죠.
그거는 교만의 극치입니다.
예, 예, 예. 그럼요.
우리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오. 우리는 그 말밖에 할 게 없어요.
음, 음.
저는 자랑이 아니지만 아침에 새벽기도 가서 여덟 시까지 기도하면서 말씀, 말씀 보고 또 그 말씀 가지고 내가 또 감동이 되면 눈물도 나오고 그 말씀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그걸로서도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분별, 어, 여러 가지가 우리가 그 하루하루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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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마지막으로 전광훈 목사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하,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런 음. 이야기를 어떻게 그렇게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사람 앞에서 음.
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나는 내 심장으로는 나한테 억만금을 준다 해도 한번 해보라 해도 나는 그런 말 못 하겠어요.
음, 음. 음, 음. 누구나 그렇죠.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음.
아니 어떻게 그런 말을 음, 그렇게 그 참 참남된 말, 응? 그런 말을 성령을 해방하는 그런 말을 어떻게 서슴없이 하고 많은 사람들을 음.
음. 그럼요. 예.
그렇게 끌고 가는지 너무 안타깝고 정말 어, 이 한국, 한국, 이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를 위해서라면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세요.
음. 아멘. 예.
그것이 목사님도 사는 길이고 우리 한국 교회도 사는 길이고 이 나라도 사는 길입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아멘, 아멘. 아니, 근데 권사님, 인터뷰 생전 처음 해보신다면서 왜 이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아, <laughs> 제가 처음인데요.
와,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냥 <laughs> 평소 제가 생각하던 거예요.
<laughs> 예, 어, 너무너무 귀하신 권사님이시죠? 어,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 다음번에 그 칠 대 명절 책 가지고 한 번 더 방송을 해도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 권사님 시청자에게 인사 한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항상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날마다 점검하시고 또 그 말씀에 내가 생명을 걸어야 됩니다.
아멘. 음, 음.
어떤 목사님 말씀이 내, 나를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 내 스스로가 내 자신 속에서 하나님 말씀과 씨름을 해야 돼요.
음, 음. 그럼요.
씨름하고 기도해야 돼요.
음.
우리는 눈물 없이는 이 길을 갈 수가 없고 우리 가는 길은 주님이 가신 길, 어?
음, 음.
좁고 협착한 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어?
음, 음.
그 길은 좁고 협착해서 가는 이가 적다고 했습니다.
음.
여러분 날마다 말씀의 인도와 기도로서 여러분이 주님 만나고 또 성령 충만하고 또 날마다 승리하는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멘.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